안녕하세요. 런업영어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2021년도 3월 39번 지문 리뷰하겠습니다. 자, 39번 지문은 쉽죠? 안 어려워. 그지? 안 어려운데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되는 게 이게 그래서 범주화가 좋다는 거야? 안 좋다는 거야? 생각을 해봐요. 범주화가 좋다, 안 좋다? 좋지만 단점이 있다 이거야. 알겠지? 좋지만 단점이 있다. 이해돼요? 그러면 이거를 장단점이 다 있다 이렇게 나오잖아. 이거 시험에서 되게 자주 나오는 거 two faces 이거 나오거든? 아니면은 two edged sword 이렇게 나와. 이해돼요? 응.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있다라고 생각이 돼야 돼. 이 질문을 보고 나서는. 알겠죠? 자, 1번부터 5번까지 볼게요. 같은 말이야. 뭐가 같은 말이야? 자, 1번에 봤더니 자동적으로 범주화한다, 일반화한다. 그럼 봐. 여기서 일반화라고 하는 거는 범주화랑 비슷한 개념입니다. 이거 작년 수능 특강 영어 영역에서, 아, 잠깐만, 작년 수능 특강, 아, 영어 독해였나? 일반화랑 범주화랑 비슷하지만 다른 개념이다 이런 글이 하나가 있긴 있었거든요. 근데 뭐 여러분들하고는 뭐 관련 없는 말이니까 어쨌든 여기서는 그냥 일반화랑 범주화랑 비슷한 개념이다 라고 보시면 돼. 하나만 더. 이거 일반화랑 범주화를 어떻게 한다는 거야? 자동적으로 그리고 무의식적으로. 오. 같은 말, 다른 말? 같은 말. 되겠죠? 일반화를 무의식적으로 한다. 일반화를 자동적으로 한다. 다 같은 말. 그랬더니 not a question of being prejudiced or enlightened. 자, prejudice는 마이너스, enlightened 플러스 이렇게 보셔야 돼. 그 플러스 마이너스의 개념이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득이 되고 실이 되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지. 그럼 뭐라는 거야? 완전히 필요하다는 거지. 우리가 의미상의 주어 to 부정사 기능하기에 되겠죠? 요렇게 수식. 아, 기능에 필수적이구나. 왜? 사고의 구조를 주기 때문에. Imagine 나오지? 이거 예시. 예를 봤더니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진정으로 unique하다고 본다면, 자, unique가 나오잖아. 이거 독특한이라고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는데 독특한에서 독이 뭐야? 독. 홀로 독자, 홀로 독자. Unique에서 uni가 뭐예요? 이거 한 개라는 뜻이야, 한 개. 모든 것이 다 개별화되어 있다라는 뜻이야. 그러면 범주화 한 거야, 안 한 거야? 안 한 거지. 그치? 즉 범주화가 되어 있지 않는다면 이라는 뜻이지. 특히 여기 뭐가 나오냐면 so 나오지? 가정법. 세트로 알아야 되는 거야? 뒤에 would not even have. 얘가 세트. 외워가시고. 이거 안 하면 어떻게 된다? 당연히 마이너스 되겠지. 표현할 수 있는 언어조차 갖지 못할 것이다. 이런 말이야. 되겠지? 마이너스가 된다. 이해됩니까? 왜? 야, 모든 게 다 개별 개별이야. 만약에 이제 한광고등학교에 뭐 한 300명 있다고 해봐. 그럼 걔네가 우르르 몰려올 때 쟤는 쟤고 쟤는 쟤고 쟤는 쟤고 쟤는 쟤고 다 개별화가 돼 있어. 얼마나 복잡할까? 그럼 한광고 애들이 딱 모여있을 때 뭐야? 아, 한광고등학교 애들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고 넘어갈 수 있다는 거야. 모든 사람들 300명을 개별 개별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너무 머리 아플 거 아니야. 그쵸? 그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지. 어렵진 않습니다. 1번부터 5번까지는 그냥 일반화한다, 범주한다야. 어디에 필요하다? 우리가 기능하는 데 필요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지. 여기까지는 플러스. 그지? 근데 6번부터 9번까지 볼게요. 6번부터 9번까지. 자, 이거 뭐가 나와요? But 나오잖아. 그러니까 얘가 중요하다고. 근데 무슨 문제가 있어요? 요거 하려는, 일반화하려는 본능은 distort. 아, 첫 번째, 왜곡시킬 수 있구나. 세계관을. 두 번째, 우리가 잘못, 목적이 뭐지? 잘못 grouping을 할 수가 있다. 아, 잘못 묶을 수가 있다. 무슨 말이야? 아니, 한광 중학생을 한광 고등학교로 묶으면 안 되잖아. 그치? 잘못 묶을 수 있다. 이런 말이고. 세 번째, 한 카테고리에 있는 모든 것을 비슷하다고 생각한다. 자, 여러분 실제로 봐봐. 한광고 2학년이라고 딱 categorize를 했다고 해봐. 다 같은 애들이야? 아니지. 성격부터 취향까지 다 다를 거 아니야. 그치? 근데 다 같다. 아, 한광고 애들은 맞아, 이런 애들이야 라고 하면은 성급한 일반화가 된다는 거야. 그래서 범주 안에 있는 것을 모두 비슷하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야. 자, 네 번째. 뒤에 봤더니 jump to conclusions 이렇게 나오지? 아, 성급한 결론을 내는구나.
뭘 기반으로? 뭘 기반으로? 몇 개 안 되는 고작 하나의 예외적인 예시를 가지고서. 되겠나요? 아, 성급한 결론. 이거 뒤에 중요해요. 이거 어휘 문제로 나올 수 있습니다. 몇 개 안 되는 예시를 가지고서 성급한 결론에 이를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지. 이해돼요? 그러면 6번부터 9번까지는 전부 다 마이너스가 된다. 이해됩니까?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알겠나요, 여러분들? 이해되죠?